사발면 3분 기다리는 거 길지 않아요. 가만히 이렇게 보고 언제 익지 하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지만, 친구 기다릴 때도 아, 얘 왜 늦어? 아, 언제 올 거야? 기다리죠. 오래 걸리는 것 같죠? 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편의점에 가서 그냥 제일 기본으로 먹는 한 끼, 네, 준비해봤습니다. 뭐 이렇게 거창하지 않죠? 네, 조금 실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난 이게 제일 좋아요. 이 조합이. 제가 이제 한번 그냥 아무 그거 없이 그냥 먹을게요. 기다리는 동안 저는 쉬지 않습니다. 네. 방금 계란빵 먹었다고요? 맞아요. 계란 그렇게 먹어도 되냐고요? 몰라요. What? 이때 되게 고민돼요. 부드러운 마요네즈를 먼저 먹을까? 아니면은 매콤한 김치볶음밥 먼저 먹을까? 고민되잖아요. 항상 뭐부터 먹지 고민하는데, 오늘은 사발면이 있으니까 사발면이랑 마요네즈를 먹고, 지금은 에피타이저로 볶음밥 먼저 먹겠습니다. 데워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또 약간 편의점에서 시간 없을 때 막 급하게 먹다 보니까 안 데운 것도 맛있어요. 스팸이 안에 있어요. 이게 다 다르다요. 이게 어떤 거는 김치볶음밥에다가 스팸이 하나 이렇게 앞에 크게 붙어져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속에 들어가 있는 스팸 김치볶음밥 있거든요. 사발면 됐겠죠? 이렇게 먹고 있으면 사발면 3분 기다리는 거 길지 않아요. 가만히 이렇게 보고 언제 익지 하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지만 먹고 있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먹고 계세요. 그럼 시간이 금방 가요. 친구 기다릴 때도 아, 얘 왜 늦어? 아, 언제 올 거야? 기다리죠. 오래 걸린 것 같죠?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친구가 늦게 와도 화 안 나요. <laughs> 그럴싸하죠? 한번 해보세요. 항상 늦게 온 친구 있으면 그 친구 기다려서 뭐 먹고 있어. 봐봐. 딱 맞게. 방금 먹었으니까 이제 국물을 먼저 시작하는 거죠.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괜히 이런 거 건져 먹는다. 특별하게 맛이 있고 이렇지 않은데 그냥 이게 좋아요. 요거 없으면 서운해. 그렇다면 이제 요거 매콤한 거 먹으니까 부드러운 참치 마요를 뜯어줍니다. 어우, 나는 먹방하는 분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다 먹지? 저는 배불러요.
라면 몇 개까지 드셨었어요?
생각보다 많지 않아, 양이. 얼마 전에 히밥씨 영상이었나? 짜파게티를 막 몇 개를 막 10개인가? 몇 개 끓여가지고 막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도 저렇게 먹을 수 있나? 하고 2개 끓여 먹었어. 근데 나는 배불렀어. 와, 저 어떻게 저렇게 먹지? 너무 부러웠어. 그런 마음 있잖아. 아, 너무 맛있는데 배가 안 불렀으면 좋겠는데 배가 부를 때 화나는 거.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와, 진짜 부럽다. 저 양을 다 클리어 한다는 게 나한테는 약간 부러움 대상이었어. 진짜로. 너무 부러웠어. 내 생각엔 나는 일반인 조금 더 먹는 스타일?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닌가? 모르겠어.
아, 한 끼 끝!